저기 유미 하면은 그냥 무조건 삼에 야스오하고 그 조합 하자.
네. 네, 야스오 망해도 아지르가 잘 크면 돼. 아, 아지르 망하면 오공이 잘 크면 돼.
맞아?
오공마저 망하면 선을 치면 돼.
우리 쌈, 쌈 봐도 된다.
나 이제 풀 안 돌아.
아, 먹으면
짜부터 봐도 되고.
지금 바로 보자, 보자, 보자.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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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야, 그래, 그래, 그래.
그래까지, 그래까지.
오, 이게 내가 더블 킬?
이거 또 한번, 한번 진짜 때리면서 그냥 때려.
깨면서 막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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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이거 가볼게. 야스오 뭐야?
미안하다.
야스오 뭐야?
미안하다.
스크린 프로그램.
바로도 이십 초.
아니 야스오 이 사람 뭐야?
야스오 궁을 안 써.
다 에어본 다 시켰구만.
실수할 수도 있지.
오케이, 그래 건다 건다 건다. 야, 딜각 안 좋긴 하. 진짜 먼저 봐야 돼. 진짜 잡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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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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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야, 궁, 궁 볼게.
나 궁 없어, 궁 없어.
아까비.
아니 야스오 뭐야? 궁을 안 써.
한 번밖에 안 썼어.
아, 편하게 가자. 거, 되게 이번에 내가 많이 죽어줄게.
<laughs>
너야 너의 방패가 되어줄게. 전반 사 데스.
좋은데요?
파이팅! 자신감 있게 가자.
근데 현준아 top 보니까 계속 죽으려고 하던데?
한 번, 한 번 그랬어.
아, 한 번인가?
어, 왜냐면 한 번은 죽었거든.
천천히 전령 깔면서 다이브 박을 생각할게.
네.
스카너 타고 들어가서 나 지금 들어갈게. 맞아 맞아 맞아. 나 나 궁.
궁 써줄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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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카밀이 그냥 카서스 이거 이거 해도 돼요? 응.
볼게 볼게. 계속.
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아, 나 볼게 볼게 볼게.
그냥 끌어 끌어놓을게. 칼리 노공이야, 칼리 노공.
Nice nice nice. 천천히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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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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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빨려도 돼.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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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이야. 천천히
들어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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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게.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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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나이스.
나이스.
야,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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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나 죽고.
안녕 얘들아.
아니 걸 걸 수 있어.
지금 각 좋거든?
각 좋다 이거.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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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좋아 좋아 좋아. 나 이렇게 하면 좋아. 나 이렇게 하면 좋아. 이렇게 하면 좋아.
한 빼 한 빼 한 빼
한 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야 무조건 빼 무조건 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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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된다 무조건 된다.
어쩔 수가 없다. 땡겨오고 딜각 만드는 게 좋거든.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하나 둘 셋.
둘 셋.
나이스 내가 먹다.
야 지키면서 지키면서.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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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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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빼면서.
야 카밀 루시안 봐줘.
미드 라인 끌고 가볼게. 미드 라인
오케이 오케이 미드 라인 내려와 미드 라인 내려와.
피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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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봐.
아 끝났다. 수고 수고했다.
너무 아깝네 까비.
아 까비 쏘리. 아
괜찮아 괜찮아. 단판 잘하자.
어.
형 그냥 죽어요.
제발 제발 그냥 끝내봐.
야 나이스다.
나이스. 아 나이스.
재밌다.
아 다행이다.
뭐 할 건데?
제리 일단 해야 돼.
제리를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제리는 무조건 해야 돼.
그럼 제리를 올려놓을게요.
바로 치자 바로 치자 바로 치자 바로 치자.
좋은 거 같아요. 바로 칠게 바로 칠게 바로 칠게. 형 텔까지 찍을 생각해봐 이거. 나 강타싸움 자신 있어 이거.
비고 위치 찾으면 나 이거
아래쪽 싸움을 하던가.
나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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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줘.
한번 빼봐, 한번 빼봐.
야, 좀 망했다 이거. 망했다 망했다. 무조건 빼야 돼 무조건 빼야 돼 무조건 빼야 돼.
아니 이걸 어...
안돼, 아직 내가 캐리해줄 만해. 좌절하지 마.
야,
그건 저기 보인다.
버스 막자 버스 막자 버스 막자 버스 막자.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얘들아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얘들아 빼면서 해 빼면서 해 빼면서 해. 노플 노플.
야, 나 캐리 캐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노플 노플 노플.
야 이거 탈리야 탈리야 조심해.
야 맞아 맞아.
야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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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나 죽은 듯?
잡았어 잡았어.
야 그왼쪽 가자.
야 야 고현마 좋아. 세리 봐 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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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세리 봐줘 얘들아 세리 봐줘 세리 봐줘.
야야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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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이거 변이 걸어줄게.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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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변신했다 변신했다 변신했다.
걸어줄게. 싸워 싸워 싸워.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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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나이스 나이스. 야 얘들아 미드 가면 끝날 것 같은데?
어 끝낼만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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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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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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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타워 타워.
나이스.